이거죠.
자, 십삼 번 보세요. 수열의 합의 십삼 번. 이런 수열 우리 본 적 있냐?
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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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.
일반항 있어 없어? 일반항 없지?
네.
일반항 없으면 우리 문제 풀 수 있어 없어?
없어, 없어요.
그래서 여기다 내일
없어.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?
저거
풀어야지. 풀어야지.
나열할 수밖에 없는 거야.
여기다.
자, 첫 번째 거부터 나열해 보세요.
아, 그럼 여기다 오십 플러스 사십오
나열해.
첫 번째부터요.
마이너스 사십하고 일 곱해야 되잖아.
A는
에이 이는
뭘 에이 는이야 이것들아.
A 아니
시그마인데 나열해.
아 A 플러스 에이 삼 플러스 A
크게 나오냐?
나열해. 일부터 넣어.
에이 이
A
에이 이
에이 삼
에이 사
더하기.
아,
더하기 에이 사 해서 어디까지?
A 에이 삼십.
짝수 번째 항이네.
네.
네.
그게 얼마가 됐대?
삼십오.
삼십오가 됐대.
네.
됐나봐. 그냥 신경 쓰지 마. 그 다음 얘는 어디부터 넣냐?
일.
넣어봐.
에이 일.
에이 일 더하기
에이 삼.
에이 삼.
에이 삼 더하기
이건 홀수까지인데.
이거 A
어디까지 넣어?
에이 이십구.
이십구.
했더니 얼마래?
사십오.
사십오.
사십오래. 야, 이게 뭐가 문제야.
몸은
응? 얘도 풀어 헤쳐야지. 아무것도 모르면.
음.
에이 일.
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해서
에이 삼십까지.
아,
그럼 팔십 아님?
에이 삼십까지 더하는 거네. 근데
네. 네.
둘, 넷 얘네들은 얼마냐?
사십, 아니 삼십오.
삼십오고
이거 플러스 사십오.
일, 삼 얘네들은 사십오니까 팔십
사십오.
어떻게 한다는 거야?
되겠죠. 자, 그 다음에서는 뭐가 중요한 거라고 했니? 요거라고 했지. 이거. 이거 무슨 의미라고 했어?
이거
뭐가 박, 빠바바바박 나온다고?
마이너스.
가방
부호가 바뀐다고. 이 잡것들아.
아, 부박.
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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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고.
네.
그럼 전개해봅시다. 일부터 넣어봐.
마이너스 A.
마이너스에 일이고 에이 일이지.
네.
그 다음은 플러스 에이 투네.
일 A
그 다음은 마이너스 에이 삼.
A 삼.
이렇게 해서 어디까지가?
삼십까지.
지금 끝까지.
플러스 A 삼십.
근데 뭘 알아? 여기도 똑같잖아.
네.
둘, 넷 한 건 얼마라고?
사십, 삼십오.
사십, 삼십.
이거 마이너스 사십오.
삼십오고 일, 삼 한 거는
마이너스.
마이너스.
사십오인데 마이너스니까.
마이너스 십.
탄탄.
수열은 원리 되게 간단해. 니네가 배운 건 무조건 공식 때려 넣고 아니면 무조건 다 풀어 헤쳐.
네.
그래.
그런 거 안 해놓고 몰라요 부터 하지 말고.
알았어, 알았어.